네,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님께 질의드리겠습니다. 장관님, 재해로 농산물 피해를 입은 농업인들을 위한 재해대책비 중에서 융자 사업이 있잖아요.
예.
예, 근데 이 재해대책비 융자 사업 실집행률을 보니까 최근 5년간 1,423억 원 예산 중에 실제 집행된 금액이 34억 원에 불과합니다. 5년간 2.4% 남짓 집행이 됐고 거의 대부분 예산이 이전용됐고 불용됐고 이랬거든요. 이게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진다고 생각하세요, 장관님?
예, 과거 실적을 보면 재해대책비 보조액은 뭐 100% 다 거의 집행이 됐고요.
예.
융자의 경우에는 그 융자 금리가 있는 부채이다 보니까 농가들이 쓰기를 좀 꺼려하는 것 같습니다.
그렇잖아요. 이게 뭐 피해 농가가 줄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게 농경지 유실 매물 같은 경우는 융자가 30% 돼 있어요. 그죠?
예, 그렇습니다.
농림시설 파손 유실의 융자 55% 돼 있고, 그래서 이제 이게 농가들이 한번 피해를 입으면 피해 입은 것도 서러운데 여기에 이제 대출 채무나 이자 이런 게 좀 과도하다 싶어요. 그래서 아마 농가들이 이 융자를 쓰지 않은 것 같거든요. 그렇잖아요?
이제 가급적이면 뭐 보조는 다 충분히 그걸 하는데 융자 부분은 농가들이 좀 꺼린 면이 없지 않는 것 같습니다.
예. 그래서 이 대책을 좀 마련할 필요가 있어요. 농가 입장에서 한번 장관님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. 이게 거의 지금 융자를 쓰지 못하고 있잖아요. 그잖아요?
예.
그래서 제도 개선이 필요하다 이렇게 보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제 지적을 하는 거고요.